안녕하세요. 진정토크 사진을 통해서 역사의 진실을 탐구해보는 시간입니다. 오늘도 조시철 목사님 나오셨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그 지난 시간에 그 말씀해 주신 것 중에서 뭐 여러 가지가 있었지만 저는 그 이승만 대통령과 박정희 대통령께서 따로따로 전혀 다른 시간대에 대통령을 하셨다는 거, 이렇게만 우리가 대, 기억을 일반적으로 하잖아요.
예. 네. 예. 예. 그렇죠. 예. 그렇죠. 예.
근데 그게 아니라 박정희 대통령이 결국은 살아남아서 후일 나라를 정말 번영된 국가로 만들 수 있게 된 것은 이승만 대통령의 덕이었다라는 것.
그렇죠. 더, 덕 정도가 아니라 키워나갑니다, 지금. 예.
키우고 살리고, 네.
예, 그 과정을 지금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네, 네.
예.
그게 정말 인상적인, 네, 중요한 내용이었습니다.
중요한 거죠. 예, 예. 자, 오늘 더 구체적으로 이제 나옵니다.
네, 네.
아, 그래서 한번 화면을 좀 보시죠. 예. 그래서 지난 시간 말씀드린 것처럼 송호성이로 넘어갔죠.
네.
넘어가서, 어, 예,
그것도 정말 충격적인, 이 송호성 장군하면 뭐 사삼을 진압했다는 둥, 또 여순 반란 사건을 진압했다는 둥 했는데 결국 그자가 간첩이었다니.
예, 예, 예.
결국 그래서 북한의 영웅묘지에 지금 묻혀 있다는 충격적인 사실을 우리가 사진으로 확인했습니다.
그래서 그렇죠. 예. 그리고 북침이라는 설을 송호성을 통해서 만들어내는 거죠.
음.
예.
육이오가 북침이었다는 그 설을 송호성을 통해서 만든 게, 예, 지금도 근데 그거를 가지고 어, 남한이 그 당시에 북한을 침공해서 일어났던 게 육이오다 이따위 소리를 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예. 그렇죠. 예. 송호성 부대가, 예. 북한을 뭐 그대로 믿죠. 예. 예. 그렇게 얘기하죠. 예. 예.
이선 사람들은 공산주의자지 역사학자라고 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예, 맞습니다.
네.
아, 그때 이제 박정희는 문관이었었죠.
네.
그래서 대구로 휴가를 갑니다. 육이오 동란이 나니까, 아, 전쟁에 참전하기 위해서 한강으로 오죠.
네.
어, 근데 한강 다리 끊겼지 않습니까? 올라갔겠습니까? 안 올라갔겠습니까?
그런 질문 좀 하지 말아주세요.
<laughs> 예. 예.
<laughs> 네.
만약에 박정희가 공산주의였으면 서울 함락당하는 북한군한테 넘어가겠죠.
네.
예, 영웅이 되잖아요. 송호성처럼. 근데 안 넘어갑니다.
그때 넘어간 게 송호성이고 박정희 대통령은 그 당시에 안 넘어간 게 당연하죠.
예, 송, 안 넘어갑니다. 아, 예, 그러니까 이제 바로, 어, 군에 복귀를 시키죠.
예. 네.
복귀를 시켜서 인천 상륙과, 상륙작전 과정에,
문관으로 두기에는 너무나 아까운 그 군인이, 진정한 군인이죠.
그렇죠. 그러니까 바로 복귀를 해서, 예, 예.
예.
바로 복귀를 해서 이제 그 인천 상륙작전 때 수송 업무를 감당하고요.
네.
오십일 년도에 대령으로 진급을 합니다.
아, 아, 그 박정희 대통령께서 인천 상륙작전 때 수, 중요한 수송 업무를
아, 그래서 그렇죠. 중령으로서. 예. 그러니까 이때부터 그래서 어, 역사학자들, 제가 역사학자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어, 담당하고 있었군요.
아, 육이오 동란은 박정희를 살린 전쟁이다.
네. 어.
그러니까 박정희를 영웅으로 만든 전쟁이다. 아, 우리 민족의 비극이었지만, 예.
저기 지금 가장 오른쪽에 계신 분이 어, 청년 때는 미남이셨네요.
그렇죠. 박정희 대령. 예.
네.
예.
박정희 대령.
예.
네.
그 옆에가 이제 김창룡 대령. 예.
네. 유명하신 분이죠, 김창룡.
그래서 이제, 예, 구사단 참모장으로 나갑니다.
네.
예. 근데 구사단 참모장으로 나가는데 이제 유명한, 아, 현리 전투가 벌어집니다.
네.
이 현리 전투가 이제 또 좌파가 써먹는 유명한 전사지요.
음.
아, 그래서 왜 그런 거니? 이 군단이 중공군에게 완전 괴멸을 당합니다. 우리나라 이 군단이.
네, 이 군단이.
예.
네. 아, 갑자기 이 구사단이라는 말씀이시죠.
그, 예, 그 이 군단 안에 구사단이 있습니다.
제이 군단이 괴멸을 당했는데 구사단이 있었는데, 네.
예, 그, 구, 그렇죠. 그 안에 구사단이 있는 거죠. 예. 그 구사단이 완전히 해체가 돼버리죠. 예.
아, 네.
그래서 이제 조사를 해보니까, 아, 박정희 참모장은 아주 지휘 능력이 뛰어났던 걸로, 어, 그렇게 알고, 그 다음에, 아, 이제 밴프리트 장군이 이제 여기 관련이 되는데요.
네. 네.
어, 가만히 보니까 한국군이 잘 싸우는데 장비와 훈련이 부족해서 그렇다.
음.
그래서 이 한국 군인에게 훈련을 시키고 좋은 장비를 가져다 주면 강군이 될 수 있겠다. 그리고 이승만 박사가 늘 주장하던 겁니다. 우리 한국 사람은 똑똑하니까 니네가 장비만 주고 훈련만 시켜주면 세계 최 장군이 될, 강군이 될 수 있고 우리가 싸워서 이길 수 있다.
음. 세계에서 가장 강한 군대를 만들 수가 있다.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사실은 네.
오십일 년 구월 십사일 날 구사단 재창설식에 참석을 하십니다. 예, 이게 그 사진입니다.
네. 사실 박정희 대통령 때 우리가 정말 세계 최강의 군대였다는 그 전설적인 얘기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예, 네, 예,
우리가 월남전에 참전했을 때 그 용맹함도 그랬고 그걸 그거를 말아먹고 지금 이 군대가 이렇게 지리멸렬하고 있는 게 사실은 좌파 대통령들 만들어지면서부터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합니다.
예. 그 뿌리를 지금 캐내는 겁니다, 지금. <laughs> 예, 예, 맞습니다.
예.
그래서 완전 괴멸됐던 구사단을 최정예 부대로 재창설하는 훈련식 사진입니다.
음. 아.
그랬기 때문에 라이프지에서 특집으로 다뤘죠.
아, 이게 당시 라이프지 사진인가요?
예, 라이프지. 그래서
박, 이게 지금 이승만 대통령께서 아주 멋진 모습을.
그렇죠. 예, 이제 시범 참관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아시아뿐만 아니라 세계적인 사건입니다.
네.
즉 군대도 없었던 나라가 최정예 사단이 창설돼 가지고 운명을 바꾸는 사건이거든요.
네. 네.
그래서 라이프지에서 특집으로 다뤘기 때문에 단일 사건으로 사진이 제일 많습니다.
네.
백사십 장을 제가 구해가지고 있습니다.
아, 이, 이 사진은 전혀 공개가 안 돼 있는 사진인 것 같아요.
예.
국내는 아마 마-, 공개가 많이 안 됐을 것입니다.
그렇죠. 네.
예.
왜냐하면 이승만 박사, 아, 당시 우리 그 이승만 대통령의 영웅적인 그 이 나라에 기여한 내용 아니겠습니까, 이게?
예.
그러니까 이거를 보도할 리가 없는 거죠.
그때 이제, 예, 그, 그때 밴프리트 장군이 사단장 중에서 제일 똘똘한 사람을 뽑아오죠.
이 좌파 역사 연구가들이. 네.
그게 육사단장 장도영 장군입니다.
네.
그 다음에 대령급으로 참모장급으로 제일 똘똘한 사람을 초청을 하죠.
네.
그게 박정희입니다. 예.
네.
그리고, 어, 이 구사단의 핵심이 뭔고 하니 최초로 포병이 지원되는 부대입니다.
음.
그러니까 포병을 알아야 되는 거죠.
사실 박정희 대통령께서 일, 일본 육사에서도 포병과를, 제일 중요한 포병과를 당시에 하셨다고 들었는데 거기서 수석을 했는데 그 배운 바를 실천할 게, 이제 기회가 온 거네요.
그렇지요. 맞습니다. 예. 그렇지요. 그렇죠.
네.
예, 그래서 국군의 현대화와 강군화의 핵심이 포병 전술을 운영하는 건데 그거를 운영할 수 있는 최고의 장교가 박정희였던 거죠.
네.
그래서 참모장으로 해서 시범훈련을 하는 겁니다.
백사십 장을 다 보여드리지 못해서 안타깝습니다. 근데 이걸 보면은 시범 훈련하는 걸 보고 너무 좋아하시는 그, 어, 천진한 모습의 그 이승만 대통령이십니다.
예. 그렇죠. 어린아이 같죠. 예. 예, 예. 예, 예.
예.
어, 이제 오른쪽에 밴프리트 장군이시고요.
예, 예.
그 손가락으로 가리킨 게 장도영 장군입니다. 예. 아, 요건 이제 칼라화 됐습니다. 이제 이 박사를 환영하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 그 지금 이 박사, 이 대통령의 그 들뜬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는데 밴플리트 장군인가요?
아, 예.
그 옆에서 대, 이 대통령에게 설명하는 사람이?
그렇죠. 예. 예. 예.
어.
그래서 이제 밴프리트는
결국은 밴플리트 장군이 대한민국의 실질적인 군대 창설을 만드신 분이네요, 말하자면.
그렇죠. 국군의 그래서 아버지라고 합니다.
아.
예. 그래서
지금 우리가 이 미군에 대하고 하는 그 꼬라지들을 보면은 정말 배은망덕이라는 소리가 미군들한테서 나올 것 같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이 종군 기자가 촬영하는 거고요.
예.
어, 저 보세요. 어린아이 같이 너무 좋아하시잖아요.
예.
예.
모든 게 너무 지금 신나셨다는 그 얼굴에 표정이 다 나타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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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이때 이제 훈시합니다. 연설하십니다.
네.
아, 아주 막 제스처를 써가면서 연설을 막 하시죠? 예. 자, 무슨 연설을 하셨을까요?
그러니까 질문을 하지 마시라니까요.
예. <laughs> 자, 요 연설을 듣고 있는 게 바로 박정희 대령입니다.
<laughs> 어디 계신가요, 지금?
여기 서, 앉, 지프차 옆에 서 있잖아요.
지금.
아래. 예.
아, 아, 저 뒤에.
그죠?
네네, 네네.
보시죠?
네, 알겠네요.
예. 이승만 박사님이 유리창에 손을 기대고 계시고, 그 옆에 밴프리트 장군님이 서 계시고, 그 밑에 박정희 참모장이 훈시를 듣습니다.
예. 네. 네. 그 뒤쪽으로, 뒤쪽으로 서서.
철모를 쓰고, 아니죠. 밑에. 뒤쪽에 있는 건 미군 장성이고요.
아, 저쪽 뒤에 있는 거 아니고, 요 앞에 밑에.
아래. 그렇지, 여기.
네네.
예. 박정희 대통령 보, 보이잖아요.
네, 네네.
닮으셨잖아요. 예. 자, 예.
아, 이분.
예, 예.
네네네. 왼쪽에.
훈시를 듣고 있습니다.
왼쪽에.
예.
훈시를 이때 이승만 대통령이 하신 훈시가 이겁니다.
네.
우리 한국 사람은 무엇이든지 배우면 잘할 수 있어.
아, <laughs>
나도 프린스턴에서 박사를 했어.
아, 그 연설.
예, 그래서 할 수 있다.
그렇죠.
예,
아무것도 모르는 그 조그만 나라의 청년이 프린스턴에서 삼 년 만에 박사를 딴, 땄으니까.
예, 예. 그러니까 이승만 박사는 자기가 천재니까 한민족도 천재로 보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우리 민족이 무엇이든지 배우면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 철모 보이세요? 철모에 뭐라고 썼습니까? Can do라고 썼습니다.
Can do. 네, can do.
예. 그래서 우리 한국인은 무엇이든지 배우면 잘할 수 있어. 그래서 우리도 이제 세계 최강군이 될 수 있어. 그걸 훈시한 거죠.
네.
예. 그거를 박정희 대령이 듣습니다.
네.
자, 놀라운 거는요. 박정희 의장이 오일육 혁명을 성공시키고요.
네.
유월 팔일 날 성명 성공시킨 지 이십 일째 정도 되는 날입니다.
네.
배재학당을 방문합니다.
아.
예. 그래서 배재학당이고 오른쪽에 서 계신 분이 장용화 교장이십니다.
여기가 배재학당이네요. 네.
이때 배재학당들을 모아놓고 훈시를 하시죠.
네.
무슨 훈시를 하셨을까요?
그러니까 질문 지금 하실 시간이 없고 빨리 질문.
그렇죠. 예. 이 박사님한테 그때 들은 연설하는 거죠.
<laughs> 아, 네.
예. 우리 한국인은 무엇이든지 배우면 할 수 있어. 어.
아.
너희들도 국부 이승만 박사님의 제자들이니까 열심히 공부해서 대한민국 살려. 예.
음.
이때 남재준 장군이 배재학당 이 학년으로 이 연설을 듣습니다.
음, 네.
예.
우리가 아는 그 남재준 장군이
남재준, 예. 예. 이때 고등학교 이 학년 때였습니다.
고이 때 박정희 대통령이 혁명을 완성시키고 배재학당을 먼저 가셔서 아,
예, 이 연설을, 예. 예. 연설하실 때 그걸 중대장생도 듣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이 사진을 가지고 확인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정신은 역사의 정신이라는 것도 결국 이렇게 계속해서 흘러가고 이어지고 하는 거라는 거예요.
예. 제가 그걸 말씀드리는 거예요.
네.
이런 놀라운 역사의 맥락 흐름이 있는데 그걸 다 빼놓고 하나만 끄집어서 모독하고 왜곡하고 비판하고 하는 것이라는 거죠.
네. 그거를 우리 국민들이 역사를 소홀히 하고 배우지 않고 있기 때문에 또 그런 선동에 다 넘어갑니다.
예.
그리고 그런 선동을 쉽게 하기 위해서 좌파 대통령들이 역사 과목을 선택 과목으로 만들어서 하기 싫으면 하지 말라라고 만들었던 거죠.
예. 음. 예.
이걸 우리 국민들이 알아야 됩니다. 근데 역사를 모르는 국민들은 절대로 결코 이 번영된 나라를 만들지 못한다는 것을 우리 세계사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예.
네.
근데 제가 강조하는 것처럼 역사 무지보다 더 무서운 거는 역사 왜곡이라는 거죠. 모르면 가르쳐주면 되거든요.
그거는 아주 아주 심각한 범죄 행위입니다.
근데 우리는 칠십이 년 동안, 예, 칠십이 년 동안 왜곡된 역사를 가르치고 배워왔다는 거죠.
예. 아, 칠십이 년 동안은 아니고요.
아니, 해방 때부터니까.
해, 그러니까 칠십이 년의 역사를 지난 삼십 년 동안 우리가 왜곡해서 배운 겁니다.
예. 그렇지만 이미 해방 때부터 북한은 그런 공작을 해왔습니다.
아, 그렇지만 우리 그 박정희 대통령 때나 이럴 때는 우리 그 국가 정신을 살리기 위해서 우리가 그걸 그런 그들의 공작이 침투할 여지가 없었던 거죠.
예. 예. 그러나 그들은 이미 그때부터 준비하고 있었죠.
그건 북한의 역사는 김일성을 위주로 만들어진 왜곡되고 창조된 역사이기 때문에 어, 그거를 이제 이 종북 좌파 세력들이 대한민국에 지금, 지금 확산을 시켜 놓았습니다.
예. 예.
지난 삼십 년 동안.
예. 예.
네.
그래서 이번에 태극기 집회에 배재 출신들이 많이 나오셨습니다.
네.
예, 이런 역사를 아니까. 그 다음에 우리 그 태극기 집회 분 가운데요, 박영진이라는 분이 계십니다.
네. 네.
그분은 중학교 이 학년 때 이 연설을 들었답니다.
아, 배재중학교 이 학년 때.
예, 예, 박정희 의장의 할 수 있다 연설을 들으셨다고 합니다.
음.
예.
음.
그래서, 어, 할 수 있다, 내 일생 조국과 민족을 위하여, 이게 이렇게 나온 거죠. 예. 이승만 박사로부터, 어, 이제 죽을 뻔한 지경에서 살아남았고,
이분이 그 당시에 너무 깊은 감명을 받았던 것 같으네요.
그렇죠. 그래서 그렇죠.
네, 그 이승만 박사님 연설에.
그러니까 또 똑같은 겁니다. 그 흐름을. 예. 그래서 할 수 있다. 우리 한민족 할 수 있다. 그 힘으로 이제 경제개발이라든지 모든 걸 이뤘던 거죠. 그래서, 어, 박정희 대통령이 왼손잡이십니다. 양손잡이세요.
음.
그래서 이제 활은 왼손으로 쏘십니다.
네.
근데 유일하게 오른손으로 가리킨 장면이 하나, 하나 있습니다.
네.
예, 그래서 그걸 본따서 이 책을 만들었죠. We Can Do라고 하는 책. 예. 자, 이거 이제 훈련을 마치고, 어, 장도영 장군이 이제 환송하는 모습입니다.
지금 밴플리트 장군이 이 정말 대한민국의 진짜 국군을 창군을 할 때 가장 탁월한 그 말하자면 지휘관으로 뽑은 사람이 장도영 준장이라니까요.
예. 예. 장도영은 사단장으로, 그리고 참모장은 박정희로.
사단장으로. 네.
예. 그래서 밴플리트는요, 군사부 부분이 아닙니다. 박정희 대통령의 한강의 기적 경제개발을 밴플리트가 다 도와줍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또 공개를 하겠지만 오일육 혁명도 밴플리트 장군이 관련이 되어 있습니다. 예.
네. 네.
쉽게 얘기해서 오일육 혁명을 제일 먼저 지지하고 오일육 혁명이 일어날 걸 미리 알았던 게 밴프리트 장군입니다.
음.
예.
저 사진에 보면 지금 저 때가 이승만 대통령께서 정말 즐거워하시고 행복했던 순간이시라는 거가 알, 예, 느껴집니다.
예. 예. 예.
네.
그러니까 이승만 박사 이제 국방을 튼튼히 해서 경제 개발만 하면 된다라는 거죠.
음. 네.
예. 자, 그래서 어, 그 다음 해에 구사단이 중공군 삼 개 사단을 괴멸시킵니다.
네.
일 년 만에.
그 전쟁 중이었는데 그 대통령께서 저렇게 좋아하시는 거는 정말 우리도 이제는 할 수 있다라는 그거.
그렇죠. 예. 예. 그래서 할 수 있다는 게 증명이 됐어요.
네.
그 일 년 후에 백마고지 전투가 있었거든요. 거기서 이렇게 재창설된 구사단이 중공군 삼 개 사단을 <laughs> 괴멸시켜버립니다. 일 년 만에.
음. 음.
놀랄만한 일이죠. 예. 일 년 전에 괴멸됐던 <laughs> 구사단이 반대로 중공군 삼 개 사단을, 그래서 백선엽 장군, 어, 이렇게 유재영 장군 이런 분들이 이제 그 백마고지 전.
음.
그래서 그렇죠.
저 왼쪽에 계신 분이 백선엽 장군이시네요. 네.
그래서 구사단이 이때부터 백마 부대가 됩니다.
음.
예.
백마부대가 구사단이었네요.
구사단이었죠.
<laughs> 네.
그래서 또 재미난 말씀은 이번에 그 태극기 집회에 백마부대 용사들이 많이 참석하셨습니다.
네. 네. 당시에 이어지는 그 전통을 가지고 계시는.
그렇죠. 그죠. 그러니까 무서운 거죠, 이 전통이라는 게.
네.
예. 그래서 오십육 년도에 아, 백마부대를 방문하셔서 약진 백마라고 하는 효를 써주십니다.
네. 음.
예. 이게 왜 중요한 거 아니?
명, 이승만 대통령은 정말 명필이세요.
예, 명필이십니다.
예, 박정희 대통령께서도 정말 한자 명필이신데 이승만 대통령은 한학 교육을 직접 받으셨던 분이라서 그런지 남아있는 게 정말 명필이세요.
예. 예. 그래서 한 가지 사건으로 우리 역사를 통달할 수가 있습니다. 즉 대한민국의 역사는 퀀텀 점프, 도약의 역사입니다. 대한민국 매 순간순간 도약한 기적의 역사입니다. 예. 그래서 이승만 박사가 아, 괴멸됐던 구사단이 일 년 만에 최정예가 돼서 중공군을 섬멸하는 이런 놀라운 역사가 앞으로 대한민국 계속 일어난다는 거죠.
음. 네.
예. 그게 약진 백마의 휘호입니다. 그래서 요거를 이제 과학 양자 용어로는 퀀텀 점프라 그래요. 예. 그래서 제가 어저께 뉴스를 보니까 미국 고등학교 교과서에서요, 한국의 이러한 도약 발전사를 교과서로 배우기로 했다고 합니다.
네.
예.
네. 정말 그 대한민국 사람들이 우리 그 발전 역사는 사실 오천 년 그 우리 역사라고 하지만 세계가 알아주는 것은 바로 그 전쟁의 폐허에서 삼, 그야말로 세계적인 경제 강국으로 성장한 그 삼십 년 역사거든요.
예. 예.
그걸 안 가르치고 있다는 것은 정말 수치스러운 일이라는 것을 우리가 국민들이 깨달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 세계 학자들이 놀라는 게 경제 발전의 속도입니다.
네. 네.
너무 빠르다는 거예요.
지금 유례가 없는 유일한 기록이 지금 대한민국의 성장사입니다.
예. 그리고 그것도 이승만 박사가 약진이라는 말을 썼듯이 엄청난 도약, 순간순간 도약을 통해서 이렇게 어, 패전 후, 오십삼 년 패전 후 육십 년 만에 세계 사 대 강국이 되는 놀라운 힘이 바로 천재가 천재를 키웠던 지도자가 있었기 때문이라는 거죠.
제가 그 이 고등학교, 중학교 그 교과서들, 특히 고등학교 교과서, 역사 교과서를 전부 나와 있는 걸 사서 봤는데요. 우리 대한민국의 경제발전사 삼십 년사가 겨우 한 페이지 내지는 한 페이지 반 정도? 그거밖에 안 되더라고요, 양이.
예.
그리고 미국의 원조를 통해서 경제가 발전하기 시작했다. 이런 식으로 밖에는 소개가 안 되고 있는 겁니다.
예. 그러면
그 삼십 년 동안 대한민국 국민들이 그리고 지도자들이 얼마나 치열하게 이 나라를 잘 살게 하기 위해서 헌신했던가, 얼마나 노력했던가, 이거에 대해서 가르치지 않고 어떻게 우리가 이 대한민국의 이 발전이 지속되기를 바랄 수가 있겠습니까?
그렇죠. 예. 예.
이 역사 얘기 나오면 제가 갑자기 말이 많아져가지고.
예. 그러니까 쉬운 얘기로 미국이 한국만 도와준 게 아니거든요. 전후의 모든 나라를 도와줬습니다.
예. 그럼요.
근데 우리만 유별난 이런 도약의 성장이 이뤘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육십육 년도에 베트남의 최정예 백마부대가 파병되는 거죠.
네.
그래서 박정희 대통령께서 백마부대 용사들을 파병하는 장면입니다. 여기서 또 우리 구사단이 전 세계에 명성을 날리죠.
요, 네.
예, 미군으로부터도 전폭적인 그래서 지원을 받게 되는 기회가 됩니다.
그러니까 월남전에서 정말 이 우리 대한민국 군인이 강하고 훌륭하다는 것을, 탁월하다는 것을 미군이 감탄할 정도로 했지 않습니까?
예. 예. 그게 그러니까 그냥 된 게 아니죠. 예.
네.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박정희.
근데 사실 그게 또 미군 때문에 그렇게 된 거 아닙니까?
그렇죠. 시작은 그렇게 됐죠.
<laughs> 네.
근데 아무리 미군이 훌륭하게 가르쳐도 그 민족과 지도자가 뛰어나지 않으면 안 되죠.
네.
예. 예. 자, 여기까지 오늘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오늘은 짧게 여러분께 이 이승만 대통령과 박정희 대통령의 그 연관성, 우리가 그동안 간과하고 있었던 그 지도자와 그 지도자를 알아본 또 더 위대한 또 지도자들의 그 관계, 그리고 그렇게 역사가 만들어지고 이어졌다는 것을 여러분께 보여드렸습니다. 어, 조, 조시철 목사님 정말 또 수고하셨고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다음 시간 또 기대가 됩니다.
예.
제가 어, 며칠 전에 하와이 다녀왔습니다. 육이오 어, 그 기념 행사가, 추모 행사가 그 하와이에 있는, 어, 제가 다시 할게요. 이 부분 처음부터. 네. 오늘 이승만 대통령에 대해서 잠깐 이제 사진으로 확인을 했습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듣고 나니까 제가 얼마 전에 그 국제 세미나가 있어서 하와이를 다녀왔는데요. 이제 그 세미나는 이제 한국에서 일어난 일이 도대체 무슨 일인가라는 그 탄핵과 관련된 내용의 진실을 알리는 그런 세미나였습니다. 근데 바로 그때가 또 육이오 그 추모일이 있었던 그때라서 제가 하와이에 있는 미국의 제이 어, 국립묘지라고 하는 펀치볼 국립묘지에서 열린 이 한국전 그 추모 행사에 다녀왔습니다. 이 행사는 이십여 년 동안 지금 계속해서 열리고 있는 그런 행사라고 합니다. 여기에 헌화 순서가 있는데 거기 그 애국 동지회 여러분들께서 이승만 대통령의 사진을 모시고 헌화를 하는 것을 봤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참가한 많은 그 당시 한국전 참전 용사분들, 그리고 어 미국에서 또 한국전에 참전하셨던 분들, 그분들이 또 이승만 대통령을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저는 사실 너무나 부끄러웠습니다. 이승만 대통령이 하와이에서 우리 독립군 지원 활동을 본격적으로 시작을 하셨기 때문에 하와이는 이 대한민국의 역사에 있어서 너무나 중요한 곳이기도 합니다. 아, 독립운동의, 실질적인 독립운동의 발상지라고까지 말을 할 정도로. 그런데 결국 이승만 대통령은 그 하와이의 행려병자 수용소에서 쓸쓸하게 돌아가셨습니다. 병원에 갈 치료비가 한 푼도 없으셔서 그렇게 헌신했던 조국으로부터 외면당하고 쓸쓸하게 비참하게 돌아가셨습니다. 그 당시에 그 혁명의 그 소용돌이에 있었던 그 박정희 대통령께서 너무 정신이 없어서 깜빡했다가 나중에 이제 프란체스카 여사를 모셔오고 그런 역사가 또 이어지긴 합니다. 그러나 대한민국이 그 이후에 지금까지도 이승만 대통령에 대한 그 좌파들의 매도와 왜곡과 이 조작된 사실에 선동되어 있다는 것이 정말 부끄러운 현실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건국 대통령을 우리가 제대로 평가하고 대한민국의 건국사를 우리가 제대로 배우는 날이 바로 대한민국이 다시 발전하게 되는 어, 그런 어, 날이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역사를 우리 어린이들에게 그리고 우리 아이들에게 제대로 가르쳐야 될 가장 그런 중요한 사명을 우리가 갖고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진정토크 뭐 끝 인사가 너무 길어서 <laughs> 죄송합니다. 어, 다음 시간에 사진으로 우리의 왜곡되고 감춰진 역사의 진실을 다시 또 탐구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너무 짧게 하셨어 또.
네? 아, 근데 이거 필름을 내가 확인 안 했더니 거기에 딱 끝나고.